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삼백십육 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강하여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의 마지막 당부의 그러한 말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시작을 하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한 구절에 담긴 진실은 너무도 간결하지만 강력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신앙생활을 할 때에 나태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연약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단순한 어떤 도덕적인 삶이 아닙니다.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에는 도덕적인 삶도 반듯해야 되고 올바르게 살아가야 되고 하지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도덕적인 삶보다는 치열한 영적 전쟁 가운데 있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는 마귀들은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간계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강하여져야 한다. 그런데 그거는 너희 자신의 힘으로가 아니라 주 안에서 강건하여져야 한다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세 가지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강건함이 무엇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강건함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강건하여지되 너의 힘이 아니라 오직 주 안에서 강건하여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강건함이 방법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강건하다, 우리가 강해져야 된다, 신앙 안에서 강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의지를 가진다거나 어떤 우리가 훈련을 한다거나 성경 공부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를 해서 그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근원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강해져야 되는 그거는, 그거는 오직 주 안에서, 즉 하나님과의 연결된 의존 속에서만이 가능한 것이다 라고 단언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귀에 속삭이죠. 스스로 강해져라, 자신감을 가져라, 너 자신을 믿어라 라고 세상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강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님의 능력에 의지하는 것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영적 싸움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과 싸우는 것에 있어서는 어떤 우리의 어떤 훈련이라든지 우리가 뭐 군대를 갔다 온 것처럼 어떤 군사훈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세상과는 싸울 수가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은 세상과의 싸움이 아니라 마귀들과의 영적 싸움입니다. 그 영적 싸움에서는 아무리가, 아무리 우리가 훈련하고 우리를 연단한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는 싸움은 아닙니다. 그거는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만이 가능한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 자신이 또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게 단언을 합니다. <coughs> 고린도후서 십이 장의 말씀에 보면 그는 칠 절 말씀에 육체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께 그들은 간절히 매달렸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그럴 때에 사도 바울이 바울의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약할 때 그때가 내가 강함이라 라고 사도 바울에게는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섰다라고 생각을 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나는 이 정도야, 나는 이 정도면 됐어 라고 생각하는 그때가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가 연약하다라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과의 연결고리를 끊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시기를 사도, 사도 바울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의 약함이 오히려 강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강함은 오직 하나님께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강건함은요, 상황이 좋아져서 생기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무엇을 갖췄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할 때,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실 때에 우리는 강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십일 절에서 마귀의 간계를 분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씀을 하죠. 바울은 지금 우리 신앙의 가장 큰 위협이 마귀의 공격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마귀의 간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귀는 절대적으로 우리들에게 정면으로 상대하지 않습니다. 나하고 싸우자 라고 하면서 글러브를 끼고 와서 우리들에게 글러브를 던지면서 싸우자라고 이야기하는 게 마귀들이 아닙니다. 그는 우리들에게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교묘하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익숙한 방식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들은 오늘 우리들에게 어떻게 속삭이냐면 너는 믿음이 약한, 약한 것 같아 라고 우리들에게 귀에 속삭입니다. 이거는 믿음을 포기하기 위한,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계략입니다. 그리고 너는 실패자야. 그래서 여기에서 자기를 비하시키고 절망으로 이끄는 게 또 마귀의 계략입니다. 그리고 저 사람을 봐. 저 사람은 세상 가운데 성공했잖아. 근데 너는 뭐야? 너는 지금 뭐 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비교와 열등감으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계략합니다. 그리고 조금은 괜찮아. 다른 사람들도 다 그래. 너만 그러는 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죄를 합리화시킵니다. 이게 마귀의 계략입니다. 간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교회 안으로 또 들어왔을 때는 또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도 우리 마음속에는 미움이 있고 질투가 있고 또 누군가의 어떤 관계 속에서도 그게 해결되지 못하는 그러한 것들이 우리 안에 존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그 성도를 볼 때, 내 이웃을 볼 때 편안치 못한 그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마귀의 간계로에 우리가 노출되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냥 마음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무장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입각해서 하나님 앞에 들어와서 무장함으로 인해서 그 모든 그 마귀의 계략을, 간계를 물리쳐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집중해야 하고 기도해야 되고 또 믿음과 진리로 우리들의 심령을 바꾸는 노력을 끊임없이 우리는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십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하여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또 한 번 강조하죠. 뭐라고 강조하냐면 일어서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강건한 사람은 싸우자 이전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신앙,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이것이 영적 강건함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단지 무기나 방패를 뜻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신자의 전 존재를 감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진리로 허리를 동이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그 모든 무장 뒤에 나오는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무장해라. 그리고 넘어지지 마라. 서 있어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늘 흔들립니다. 그리고 지금도 흔들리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믿음이 약해졌다고 또 생각이 드시고 느껴지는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 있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버티고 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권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강건함은요, 선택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강건함은 오직 주 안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귀의 간계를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이것도 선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분별력이 없으면 안 돼요. 모든 것이 좋으면 좋은 것이다 라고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예전, 예전에 조엘 오스틴이 이야기했던 긍정의 힘이라고 하는 게 한국에서는 하나의 센세이션을 일으키면서 좋은 방향으로 교회는 그렇게 가야 돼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시간이 가고 가고 가다 보니까 교회를 무너뜨리고 망가뜨리는 것이 뭐였냐면 긍정의 힘이었습니다. 그러나 긍정의 힘은 교회에서 적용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긍정의 힘보다도 뭐가 있어야 되냐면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들에게 원하시는가에 대한 분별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모든 것이 좋으면 좋은 거야 라고 하는 두리뭉실한 믿음, 두리뭉실한 신앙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는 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오늘 또 계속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싸울 힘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버틸 힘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강건하십시오. 그리고 그 능력 안에서 담대하게 서 계십시오. 그리고 마침내 그 강건함과 담대함을 통해서 마침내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그 일어섬을 통해서, 서 있음을 통해서 내 옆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함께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도 나는 지금 주 안에서 강건한가? 그리고 나의 약점은 마귀의 간계에 노출되어 있지 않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나는 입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조용히 여쭤보면서 하나님, 강건해지기를 원합니다. 강해지기를 원합니다. 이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만 가능합니다. 라고 고백하시고 나의 연약함을 감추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조용히 내려놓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세상 가운데 일어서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 클리프턴 한인침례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